이 백야초에서 근데 지금은 벌들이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 꽃가루를 많이 물고 들어갑니다. 물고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이럴 적에는 이렇게 봉장에다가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오늘은 저희 삼봉장에 나왔습니다. 이 삼봉장에는 보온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보온은 지금은 가보온을 해줘도 왜 그러냐 그러면 지금 산란을 해가지고 새끼들 이제 척이 돼 있는데, 이 산란을 할 적에는 34.5도, 35도가 돼야 되니까 야들의 수명을 연장시키려면은 보온을 많이 해서 가보온을 해서 새끼를 잘 키울 수 있고 야들이 노력을 덜 해야지 벌들인데, 이게 보온을 하려면 야들이 노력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노력을 제일 수 있으면 줄여주기 위해서는 가보온을 헌옷이라든지 이런 것을 가지고 많이 싸줘서 가보온을 해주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물이 좀 먼 데는, 먼 지역에는 물을 퍼다가 놓고 그 위에다가 집을 띄워 놓는다든지 이렇게 되면 야들이 물길로로 집을 짓기 위해서는 물길로로 가는, 지금은 야들 될 수 있으면 노력을 덜 하고 그래야지 수명이 조금이라도 더 연장이 돼서 야들이 새끼가 완전히 나아가지고 새끼들이.